보시면 채무자의 휴대전화에 관한 통신사의 발신내역조회 괄호 언제부터 현재까지 발신기지국 표시를 제출하기 바랍니다. 라는 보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이한 경우이지만 의외로 자주 발생하고 개인회생을 하려는 채무자 입장에서는 매우 치명적일 수 있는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했을 때 법원에서 채무자분의 핸드폰 발신 기지국이 나오는 발신 내역 조회를 제출하라는 보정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 좋은 일은 아닙니다. 법원에서 우리의 주장에 대해 무언가 의심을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개인회생 자체가 진행되지 못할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어떤 경우에 법원에서 채무자의 핸드폰 발신 기지국을 제출하라고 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원에서 채무자의 핸드폰 발신 기지국을 조회하는 경우는 채무자의 소득과 관련해서 의심이 가는 경우입니다. 개인회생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 고정적인 월 소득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법원에서 볼 때 과연 이 채무자가 고정적인 소득이 있는지 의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최근에 취업했고 소득은 너무 낮은 데다가 사 대 보험은 가입되어 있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법원에서는 의심을 합니다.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위해서 누군가와 짜고 허위로 급여를 받는 것처럼 서류를 꾸민 것이 아닌가 의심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일일이 현장에 나가서 실사를 할 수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개인회생은 서류만 검토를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법원이 보정을 내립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채무자의 휴대전화에 관한 통신사의 발신내역조회 괄호 언제부터 현재까지 발신기지국 표시를 제출하기 바랍니다. 라는 보정입니다. 이를 통해 법원에서는 채무자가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 그 장소에서 실제 채무자가 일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은 겁니다. 만약 채무자가 실제 그 장소에서 일을 하고 있다면 당연히 업무 시간에는 근처 기지국이 조회될 것이라는 거죠.
법원이 왜 채무자의 발신 기지국을 확인하려고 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응책을 말씀드려야겠는데요. 가능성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의뢰인께서 실제 그 장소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통신사에 요청해서 서류를 발급받아서 저희에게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법원에서는 업무 시간에 업무 장소에서 핸드폰을 사용했다고 판단할 것이고 실제 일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문제는 그 장소에서 일을 하고 있지 않은 경우입니다. 근무 시간에 직장과 관계없는 지역에서 전화 사용 내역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다만 영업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외근이 주 업무인 경우에는 그 사실을 잘 소명하시면 됩니다. 영업직이나 외근직이 아닌데 법원이 이해할 만한 사유가 없다면 이때에는 개인회생이 진행되기 어렵습니다. 개인회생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형사처벌을 받을 위험까지도 있습니다. 관련해서 보정서를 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금전의 수익과 지출, 그 밖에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의 보고를 한 경우에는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육백사십삼 조, 제육백사십구 조 및 형법상 사기회생 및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가 성립하여 처벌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취하를 해야 합니다. 회생법원에서는 사기회생죄에 대해서 매우 민감하게 봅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실제 일을 하고 있지 않은 경우라면 반드시 상담 때부터 미리 말씀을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저희도 판단을 할 수 있고 저희 판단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저희에게 얘기를 해주지 않으시면 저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진행하다가 곤란한 일이 발생하지는 않도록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법원에서 발신기지국이 나오는 휴대전화 통화 내역을 제출하라고 하는 경우는 채무자가 법원에 신고한 직장에서 실제로 소득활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의심되는 경우입니다. 실제 일을 하고 계시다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만약 허위의 소득자료를 제출했을 경우에는 형사처벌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 상담 때 미리 말씀을 해달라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